안녕하세요. 시청자가 만드는 TV 시청자 MC 김찬영입니다. 여러분도 친구 또는 가족들과 함께 살고 있는 동네의 숨은 장소들을 찾아보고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전남 함평군 신광면에 있는 상해 임시정부 청사를 그대로 재현한 독립운동 역사관과 김철 선생 기념관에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마지막 영상은 전남 함평군에 있는 김철 기념관을 살펴보고 우리 역사의 소중함에 대해 알려주는 영상입니다. 시청자 조윤서님이 보내주신 김철 기념관을 가다입니다.
그 거룩한 생애 일강 김철 선생, 불타는 열망, 구국의 대과업을 안고 세기의 선두에 서서 횃불을 높이 들어 결의를 일깨우신 성각이시여, 오늘은 이 나라 청사의 길이 빛날 임의 위업을 기리는, 한결같이 머리 숙여 임을 추모하는 광복절 뜻깊은 자리. 님이시여, 고국의 품 안에서 고이 잠드소서. 그 거룩한 생애 일강 김철 선생님을 기리는 시를 낭독해 드렸는데요. 여기는 일강 김철 선생님의 기념관과 국내에서 유일하게 있는 상해 임시정부 청사가 재현되어 있는 함평군 신광면입니다. 이곳이 어떤 곳인지 오늘 제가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기념관은 김철 선생의 생가터에 건립되었다는 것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신광면 함정리 구봉산 자락 아래에 이제 김철 선생님이 이제 나시고 자라신 곳입니다.
이복희 문화관광 해설사님과 함께 기념관 이곳 저곳을 둘러보았습니다. 김철 선생 생전의 사진, 유물, 독립운동 당시의 각종 자료가 전시되고 임시정부 회의 장면 등이 재현되어 있습니다.
김철 선생이 생전에 백범 김구 선생과 함께 이봉창, 윤봉길 의사의 의거를 주도하고 중국 상하이 임시정부에서 국무위원 재무장 등을 역임한 독립운동가로서의 그 활동 상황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이 사진을 한번 보실까요? 대한민국 임시정부 국무원 일동의 사진인데요. 1919년 10월에 찍은 사진이에요. 여기 보시면 제일 중앙에 계신 분, 낯익은 분이시죠? 예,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십니다. 그리고 여기에 일강 김철 선생님이 계시다고 하는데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힌트를 드릴게요. 일단 키가 크시고요. 그리고 잘생기셨어요. 미남이셨대요. 이 사진 중에 일강 김철 선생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네, 정답을 알려주세요.
네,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다수 맞히셨을 것 같은데요. 바로 이분이십니다. 미남이시죠? 이곳에서 상해 임시정부에 대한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임시정부가 상해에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말씀이세요?
그렇죠, 그렇죠.
네.
공식적으로는 9번, 10번을 다니셨는데 비공식적으로 13번까지도 가셨답니다.
흔히 여기 상해만 기억을 하는데 중국 전역을 이렇게 이동을 해나갔다면 굉장히 먼 거리를 옮겨 다니면서 임시정부 활동을 하셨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렇게 함평에 이런 그 중요한 역할, 훌륭한 많은 일들을 하신 김철 선생님을 새롭게 알게 되었어요. 진짜 독립운동이 몇몇 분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보이지 않는, 드러나지 않는 수많은 분들에 의해서 진행되어지고 결국 독립을 이루었다는 생각 때문에 정말 숙연해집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이곳이 바로 국내에서 유일하게 함평군 신광면에 재현되어 있는 상해 임시정부 청사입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공간이 바로 함평군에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재현이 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안으로 들어오면 여기는 임시정부 회의실. 여기에서 조국의 독립을 위한 계획을 세우던 곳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이 주방인데요. 여기는 부엌인가 보네요.
예.
네, 와, 완전 옛날 가구예요. 네, 예전 그때 그 가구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렇죠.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놀라운 곳을 안내받았는데요. 그곳은 바로 좌변기네요.
어떤 화장실. 예, 이게 들통이에요, 들통. 들통을 열고 볼일을 보고 저 위를 딱 내리면 의자가 됩니다.
아, 저기 뚜껑이구나.
예, 의자가 되고. 그래서 이런 이렇게 일을 보시고 밤에 이제 인적이 끊긴 야밤에 나가서 버리고 오는.
밖으로 나다니기 어려우니까.
그렇죠. 그렇죠. 거기 상에 있는 그걸 그대로 본땄기 때문에 그 사이즈입니다.
아, 그대로 이 사이즈예요? 축소된 게 아니고.
예. 그래서 이
제가 직접 올라가 보니 독립운동가들이 얼마나 오르내리기 힘드셨을까요? 그 고단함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여기는 김구 선생님의 집무실입니다. 백범 김구 선생님을 뵙는 듯하여 마음이 울컥하네요. 이곳에서 1927년 12월 일강 김철 선생님이 김구 선생님과 만나 임시정부와 국내와의 연락망 구축을 위한 논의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이봉창, 윤봉길 등 수많은 독립지사들이 나누었던 대화들이 그 숨결들이 들리는 듯 합니다. 독립자금을 마련해가지고 전달해주러 온 분이 여기서 주무시기도 하고.
그렇죠. 예.
독립지사들이 고단한 여정에 지친 몸을 잠시 누이셨을 숙소와 조국 광복을 위해 머리를 맞댔을 공동 집무실을 지나면 매우 특별한 공간을 만나게 되는데요. 함평 출신의 독립운동가가 여기 김철 선생님뿐만 아니라 안우덕, 문기호, 이도범, 김덕근, 김철, 김석 이렇게 많이 있으신데요. 근데 이게 뭘까요? <laughs> 이거 뭘까요? 여기서 뭐가 나올까요? 제가 한번 당겨볼게요. 짠! 이렇게 문기호, 이렇게 전남 함평에서 출생, 일본으로 건너감, 이봉창 의사와 사전 답사 활동, 이렇게 이분이 활동하셨던 이 정보, 연보들이 적혀져 있습니다. 이 밖에도 독립지사들과 사진을 촬영하는 포토존, 당시 독립지사들이 겪었을 고문을 재현하는 다양한 체험 공간도 있고요. 임시정부의 이동 경로를 정리한 역사적 기록과 이봉창, 윤봉길 의거 현장과 김철 선생의 희생을 엿볼 수 있는 전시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정말 역사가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지금 현재와 맞닿아 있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교과서 안에서만 보는 역사가 아니라 바로 이 역사의 현장에 와 보신다면 훨씬 색다른 이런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독립운동 당시 각종 자료들과 임시정부의 역사적 기록, 그리고 김철 선생이 생전에 독립운동가로서 활동했던 상황을 엿볼 수 있었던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김철 기념관을 찾아 역사의 현장을 살펴보며 우리 역사에 대해 이해하고 소중함에 대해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가 직접 만드는 프로그램, 시청자가 만드는 TV는 시청자 여러분이 직접 만든 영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촬영하고 제작한 영상이라면 언제든지 신청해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